누가 켜놓고 갔는데?
아, 우리 타고 가면 되는 거네?
개이득이지.
<laughs>
정상 온도입니다. 완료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모르겠어. 너 버섯 키우는 거 한 번만 보여줘.
방금 다 재배했어.
다 재배했어?
이렇게 새로운 애들이 떠.
잠깐 보여줘. 희귀한 애들을 수확하는 거야?
그럼 근육 나메코도 있다.
아. 너무 못생겼어.
<laughs> 야, 내가 열심히 키우고 있는 버섯인데 못생겼다니.
<laughs> 뭐 먹을 거야?
햄버거.
햄버거 나 어제 먹었는데.
뭐 먹어 나는?
버거킹 먹었는데.
어, 나 오늘 버거킹 먹어.
마라탕이 그 약간 위생이 안 좋다는 말이 있어.
제가 슬슬 계속 아픈 거야.
음, 대박. 또 낮엔 더워. 이 환절기가 제일 짜증나. 디양, 야, 야, 진짜 너무 덥다. 어.
불쌍해. 괜찮니?
<laughs> 세워두면 소리 나서 못하겠어.
안녕.
들어갔다. 아, 졸업여행 무조건이다.
무조건 진짜 해외로 가자.
아, 맛있게 먹어.
맛있게 먹어.
<laughs> 잘 가. 수저도 주네요. 아주 좋습니다. 어? <laughs> 이걸 부러뜨리다니.
짜자잔. 또 왔어, 또. <laughs> 귀여워. 어떻게 알고 불렀어? <laughs> 뭐야?
가자.
야, 바람이 세니까 날아가지 않게 조심해.
좋아.
가지를 못하게 하네.
<laughs> 둘 다 몰랐어.
되게 다정하다, 너네. <laughs>
<laughs> 빨리 와.
왜? 밥 빨리 달라는 거지? 왜 자꾸 굴러댔어? 다 들어졌네.
야야야, 간다. <laughs> 사람 좋아한다.
안녕. 아, 맞아.
가까이 가도 되나?
야, 너 정말 귀엽다. 정말 귀엽다.
너 참 착한 아이구나.
그러니까 안, 앉으라고 말도 안 했는데.
응?
<laughs> 간지러워. 귀여워요. 갈게.
안녕.
엔유. 민트 초코? 민초? 민초 맛있지. 나는 짜자, 아주 귀엽군.
짜자자자자. 언제 채워질지 모르는 편지.
<laughs> 그래도 칸이 좁으니까 상관없겠다.
<laughs> 에. 학교 카페.
아까 하늘이 너무 예뻐요.
<laughs> 진짜 예쁘다.
어.
가볼까?
어. 아, 근데 저들이 노는 세상에서 우리가 방해하는 건 아닌지.
<laughs>
어, 시도다.
여기, 여기, 여기.
야, 시도야. 쟤 시도 맞아. 아, 저 밑으로 온다. 아, 귀여워. 아, <laughs> 귀여워. 뭐야. 쟤 또 치만하다. 아, 시도, 야, 너 왜 이렇게 털 많이 빠졌냐? 아, 뚱냥이. <laughs> 어디가? <laughs>
귀여워.
따뜻하다고 하자마자 눈오리.
<laughs> 빨리 와.
<laughs> 왔어요. <laughs> 뭐야? 만지 뭐야? <laughs> 귀여워요.